안녕하십니까, 충근입니다. <laughs> 여기서는 보이시는 이 공간에서는 청게를 한번 잡아볼 것 같아요. 이 청게라는 거는 mangrove crab입니다. Mangrove crab. 우리나라 남해안 쪽에서도 종종 발견이 되는 그런 게입니다. 근데 여기는 사이즈가 달라요. 사이즈가 엄청나게 큰 녀석들이 잡힙니다. 수산시장에 가서 봤는데 이 청게가 한 마리에 약 한 구만 원, 십만 원 정도 하는, 네, 이런 청게들이 잡힌다고 합니다. 사이즈가 무진장 크대요. 그래서 이 청게 한번 여기에서 밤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들어오면 어떡해? 아, 그래? 여기 청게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무조건 나오.
어, 오늘 이 두 사람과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사람 인사 좀 해주세요. 매일 보는 거지만 매번 오키나와 편에서 보시겠지만 두 사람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여기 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깊을 것 같은데?
어, 깊어 보이는데 물 색깔 때문에 그런 거지.
응. 근데 청게 한 마리도 없잖아.
지금 다 뻘 속에 숨어 있을 거예요.
아, 아, 청게는 밤에 잡아야 돼? 근데 왜 낮에 왔어?
포인트를 미리 안전 점검도 해보고, 밤에는 지형을 못 보잖아요.
어.
처음 가보는 곳은.
아, 어.
그래서 미리 좀 이렇게 탐사를 해놓고. 네.
안전제일이다. 저기 지금 바다랑 보시면 딱 연결이 돼 있잖아요, 여기가. 자, 이런 포인트에 청게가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청게 해안가에서 잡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청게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는 좀 조심해야 돼요. 여기 무덤이거든. 밤에 오면 먹보 무서워하는 귀신 올 수도 있어. <laughs> 이제 청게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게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죽어 프로틴. 예. 자, 형님들, 자 이제 자 mangrove crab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mangrove crab의, crab은 이 엄청 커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이 mangrove crab을 먹어서 몸에 득될 게 없어요. <laughs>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그렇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안 먹어볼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잡아볼게요. 뭐야? 아, 죽은 거야? 와, 이렇게 커?
그래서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아, 이거 큰 거 아닌가?
이거 mangrove crab이네. 맞네.
저는 mangrove crab을 실제 이제 눈앞에서 본 적은 없어서 궁금합니다. 궁금해. 자, 지금 여기 포인트 이동했고 여기 지금 이쪽에 있다고 하는데 뭐 이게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청게 어떻게 생긴 거야? 거기 나온다고? 거꾸로 내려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기수, 오히려 기수 쪽에 산다고 합니다. 이거 뭐야? 크다, 크다.
뭐야, 저거 뭐야? 소라게, 소라게.
소라게 크다.
바다 소라게야, 저거는. 육지 소라게 아니야.
오, 맛있겠다 이거. 바다 소라게가 맛있거든. 여기가 끝이지?
네, 여기는 이제 기수에.
아, 얘 mud crab이야?
이게, 이게 그, 그거, 그 mangrove crab. 완전 새끼, 새끼. 새끼 mangrove crab. 음.
아기네. 먹어도 되는 거, 우리 먹는 거 이거?
먹어도 되긴 하는데, 이게 먹어도 되긴 하는데 너무 어리잖아.
안전하겠네. 어.
네, 이거 뭐 한 입 먹으면 끝나겠구만은.
아, 놔주자. 에이, 보내자.
보내, 보내.
우와, 이거 뭐야? <gasps> 우와, 색깔 되게 이상하다. 특이하게 생겼어.
아, 이거 독 있는 거예요.
독 있는, 이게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 독 있는, 이렇게 약간 문양이 있고 요런 게들은 가능하면 드시지 말고 피하세요.
잠깐만.
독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형님들, 자, 이게 바로 부채게라고 하는 건데 이 부채게의 눈이 보시면 빨갛잖아요. 이 빨간 눈인 녀석들은 대부분 독성이 있다고 합니다. 테트라톡신이나 뭐 이런 등등등의 독이 있다고 해요. 위험하다고 합니다. 물고기 한 마리 잡았어요.
조그만한 담셀이라고 하는데 요걸 한 마리 잡았는데 먹긴 좀 그렇죠? 자, 보내줄게요. 여기는 이제 뭐가 없는 것 같으니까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없는데? 근데?
그러게 맹그로브 crab이 없네. 나와요. 확실하게 나오네. 아까 봤잖아.
여기가 한국이 아니니까 나온지 안 나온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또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따라다녀 보겠습니다. 아, 혹시 멸치대 같은 거 뛴다, 멸치대. 자, 저기까지만 갔다가 안 나오면은 철수하도록 하시죠.
물속을 이렇게 걸어보니까 다리가 터질 것 같아.
미치는 거지. 그러니까
뭐 생물이 없냐?
아무것도 안 사는 것 같은데? 여기 뭐가 사나 진짜? 봤다고 하니까, 있다고 하니까.
저 생명체가 없어.
생명체가 없어. 오, 이거 뭐야?
어, 물고기, 어, 물고기 몇 마리 있고.
뻘이야, 뻘.
어, 그러네. 푹 빠지네.
맹그로브 crab이 이렇게 뻘 같은데 많이 살지 않나? 여기 좀 있겠네. 저쪽 끝에까지만 가보자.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오, 야, 되게 크다.
우와, 엄청 커.
오, 응, 진짜 큰데?
아, 서로 서로 하고 있네. 이거 어떻게 잡아? 두 마리 다 먹어?
일단 잡아봐.
그러면 일단 잡아봐. <laughs>
아, 일단 일단 지금 이게 이게 되니까.
응, 흙탕물 나오기 전에. 발 물린다, 조심해. 와, 좋아, 좋아.
잡았어? 둘 다?
아, 너무 가파르다.
야호! 잡았다, 잡았다. 야, 드디어 잡았어요. 자, 일단 저것도 챙겨가고 마무리를 한번 더 여기까지만 서칭해보고. 그래, 그냥 올라갈 수 없으니까 잡았다고. 여기가 이런 데가 와, 진흙벌이 많아요. 대부분 이 맹그로브 crab이 진흙벌 같은 데 살기 때문에 진흙벌이 많아가지고 발 딛는데 되게 조심해야 돼. 그래도 맹그로브 crab 잡았어요. 아, 이거 잡았는데 좀 사이즈가 작거나 좀 그러면 다시 한번 또 도전해야겠죠. 올라가서 사이즈 한번 볼게요. 네, 형님들, 자, <laughs> 우와, 손바닥보다 커. 와, 집게 힘 보세요. 와, 우와, 오, 오, 오. 진짜 힘이 세 보여요. 근데 여기 약간 물이 좀 안 좋나? 왜 이렇게 왜 힘이 없지 얘가? 아, 힘을 뺐구나.
네, 힘을 실컷 빼고 있었던 거지.
이 녀석 뭐 크기가 조금 아쉬워요. 이 제가 알기로는 이 집게가 주먹만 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지금 이 정도, 저 제가 지금 손, 제 손만 하다고 알고 있는데 작은 사이즈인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소리 내는 거야?
응.
아, 화났구나. 지금 화내고 있는 거잖아요. 와, 소리 내는 거 봐, 소리 내는 거 봐. 어, 얘가 이 가운데를 때리면은 화를 낸대요.
가운데 말고 이.
안 내는데 화? 와!
내자.
아, 근데 얘가 제가 지금 느끼는 게 힘이 없어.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왜?
진짜 물릴라 그러면 어떡해.
자, 요거 한번 대볼게요. 여기 얘가 이 집게랑 이 집게랑 사용하는, 아니 원래라면 내 손도 뭘 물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힘이 너무 없어. 자, 이 녀석은 뭐 크기도 얼마 안 되잖아요. 봐봐. 이 녀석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보내줄게요. 안녕. 여기 놔두면 알아서 들어갈 거예요. 우와, 여기 이제 톱날꽃게 진짜 있을 것처럼 생겼는데 없을 것 같이 생겼대요. 자산목보는. 저는 있을 것 같은데 자산목보는 없을 것 같아요.
아, 뭐 한두 마리야 있겠죠.
한두 마리 정도는 있을 것 같대요. 또 말 바꿨어요. 응?
원래 저 또 졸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졸렬하다. 와, 장어가 진짜 많긴 많네. 여기, 여기도 있다. 여기 나무? 장어처럼 생긴 나무를 발견했어요.
장어처럼 생겼어.
제가
꽃게, 꽃게, 아니 꽃게다.
오케이.
예, 청게, 청게.
청게, 청게.
엄청 커.
아, 뭐야, 뭘, 뭘, 얘, 얘부터 잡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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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아, 작살하지 마요.
얘부터 잡아.
놓쳐.
어, 너 톡 건드려서 넣을게.
잠깐만, 잠깐만.
야, 그 틈으로 안 들어가게. 틈을 막아, 틈을. 어, 어.
여기. 얘 되게 빨라.
거기서 쳐줘요. 톡 쳐.
와, 진짜 크. 어!
아니, 야, 이거 크다, 진짜 크다. 이거 꼭 잡아야 된다.
진짜 크다.
꼭 잡아야 돼.
내가 잡을게.
됐다, 됐다.
아, 나가고, 나가고 있어, 그쪽으로.
됐어, 됐어.
밀어, 밀어.
들어가, 들어가다, 들어가다. 와, 진짜 크다.
와, 얘.
오케이, 오케이.
와. 작살나는데? 야, 이거 안 나오다가 이런 식으로 대박이 나는구나.
와, 크다.
아,
자, 약간 얘기 좀 합시다.
야, 집게 크기 봐, 이거 미쳤다.
진짜 크다. <laughs> 먹을 거 엄청 많겠다. 왜?
뒤에서 해야 돼.
뒤에서 해야 돼. 글로 가면 각도가 안 나와. 그리고 그렇게 하면, 그렇게 잡으면 집게 떼요.
어, 그, 너 그 머리 치워, 머리, 머리 빼. 와, 힘 엄청 쓰죠?
우와, 힘 봐. 우와.
그렇게 들면 안 돼. 들면 집게 떼.
우와. 일로 와봐라.
조심해요. 지금 물리면 형, 형도 배근하지 못할 거예요. 접어서 이거 막 묶어서 팔잖아. 그 동남아 가면은.
그렇지.
하도 이게 강력하니까.
이러면 못 움직여. 이러면
엄청 긴 게 있는데 이거 장어야? 오! 겁나 크다, 장어. 빨리 랜턴, 랜턴, 랜턴 필요해.
랜턴? 랜턴으로.
머리가 무슨, 와! 와, 팔뚝만 해.
왜, 얼마나 큰데? 얼마나 큰데?
얼마나 큰데?
장난 아니야.
오, 실루엣이 뭐야?
오!
진짜 커. 야, 그거 잡아내, 무조건.
오! 자, 청게를 몇 마리 더 잡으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청게를 몇 마리 더 찾아서 잡아볼게요. 아까 사이즈 그만한 거 한 두세 마리면 될 것 같아. 여기 틸라피아 아까 있던 애 여기 또 있거든요? 이번엔 제 작살로 한번. 어림없네. 찾았어? 잠깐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갔어.
흥근이 형 왔어?
어, 왔어.
오케이, 들어왔어.
자, 자.
오,
와, 크다, 크다.
우와.
얘도 크네.
어.
흥근이 형?
어?
작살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얘를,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것 때문에
아니야, 그냥 여기서 찔러.
자, 한마디만 딱.
자, 지금 톱날꽃게를 잡았는데 얘를 이제 죽여서 가야 돼요. 기절시켜서. 진짜 크거든요.
잡았어. 아, 형, 그, 그 각도로 들어가면 무조건 손 물려. 조심해.
이렇게 들어가야 돼?
예, 양옆으로 비틀어요. 예, 됐어. 피 나왔어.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죽어가지고 얘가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냥 이렇게 떨군다고?
아직 던지면 안 돼.
식용 가치가 굉장히 큰 생물이기 때문에, 어, 이건 집게만 먹어도 일단 일 인분 무조건 하거든요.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
아, 크다. 진짜 크다.
와, 집어 넣을게요.
맛있겠다. 네, 투입.
자, 저 루어는 뭐야? 왜 가지고 있어?
주웠어 아까.
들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잠궈드릴게.
자, 요거 한 마리만 잡으면 이제 철수합니다. 한 마리만 더 잡을게요 이러면 안 나와. 두 마리만 더 잡을게요 그러면 아쉽지만 두 마리만 더 잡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작살로 잡아보고.
작, 작살로 한번 해봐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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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차피 이거, 자, 어차피 저희가 식용으로 먹을 거기 때문에 또 먹고 사고 쳤구나.
야.
미안해.
<laughs> 아, 진짜.
아이고,
그건 아닌데.
<laughs> 어떻게 하라고.
아니, 금방 가라앉. 아니, 저 앞으로 빼? 얘들을? 아니, 왜 그랬냐면은 작살로 찔렀는데 안 들어가면 내가 뒤에 받치려고 그랬는데 여기 낙엽이 너무 많이.
말이 많아지고 있죠?
네. 먹보야?
되겠다.
진짜 안 보이는데?
아니야, 금방 가라앉아.
아니,
지금쯤 나오 보이지 않을까? 어, 뭐야?
아, 이거 이거 언제 가라앉?
<coughs> 가라앉긴 하냐? 그러네. 대형사고 좀 일단.
아, 이거 안 가라앉아. 왜냐면은 이, 이렇게 우리가 걸어온 대로.
자, 다른 거 찾아봅시다. 다른 거 빨리. 대충 쑤셔봐. 잡았대. 괜찮아, 괜찮아. 또 찾으면 되지. 자, 마지막 한 마리만 더 잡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가지고 가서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징거미 새우다. 큰 징거미 새우인데 진짜 커. 여기 한번 다 돌아봤는데 아까 잡은 거 한 마리 가지고 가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이, 힘들어. 음, 요리하러 갈게요.
오늘은 해루질을 나갔다 왔죠. 해루질을 해서 톱날꽃게, 그러니까 청게, 다른 말로는 mangrove crab이라고 부르는 녀석을 잡아왔습니다. 아, 이 mangrove crab은 이 싱가포르나 이런 데서 아주 맛있게 약간 chili crab으로 만들어 먹는 바로 그 녀석이에요. 알리망고라도 부르죠. 어, 오늘 제가 해볼 요리는 약간 그런 비슷한 방식인데 여기서는 소스가 좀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이 야외에서 환경 딱 들리시나요? <laughs> 자, 이렇게 정글 환경에서 오늘 이렇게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잡아온 녀석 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 얼굴이랑 비교해서 <laughs> 제 얼굴보다 크죠. 자, 요 녀석 한번 손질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요 게를 손질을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씻어서는 맞습니다. 바닷물에 씻어서 왔고, 자, 요 뒷부분을 떼줘요. 자, 이렇게 떼주고 이렇게 잡아가지고 등갑이랑 벌려줍니다. 우와, 내장이 많죠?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거는 이 아가미 부분, 여기를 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여기가 아주 더러운 부분이라서 여기를 이렇게 다 깨끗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아가미 부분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그냥 끝이에요. 없어 뭐가. 이렇게 제거하는 거죠. 이 아가미가 정말 더럽거든요, 게 입장에서. 자, 이러고 물에 한 번만 씻어주면 됩니다. 자, 반으로 쪼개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끝. 요거 요거 하나, 요렇게 두 개. 내장에 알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잘 살려서 또 가겠습니다. 자, 자, 요 상태로 바로 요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살아있는 상태로 가져오면 아주 좋았겠지만 어, 이 녀석이 너무 사나웠어요. 진짜로. 어, 제 악력보다 강하게 벌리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여서 가져왔어요. 자, 요 녀석 한번 끓여서 이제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리는 불고기 소스인데 매콤한 불고기 소스예요. 자, 요거를 하나 구입을 해왔습니다. 요 불고기 소스에 양파와 홍피망만 넣어가지고 바로 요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리하러 가시겠습니다. 아, 불을 지펴줄게요. 불, 불. 자, 불을 올려주고 팬을 올려줄게요. 물을 부어줍니다. 꼴꼴꼴꼴 꼴꼴. 자, 물을 적당히 부어주고 게를 바로 넣을게요. 자, 게 투입, 게 투입. 우와, 우와, 크다. <laughs> 프라이 옆에 하나에 다 안 들어가. 야무지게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고, 자, 서울에서 가져온 가위입니다. 가위로 양파를 좀 잘라서 넣을게요. 양파를 좀 잘라가지고, 자, 마늘 있으면 참 좋겠지만 마늘이 없죠. 그 다음에 이거 홍피망, 홍피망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홍피망 이제 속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대충 제거해주고 속을 빼주고 그냥 넣을게요. <laughs> 요리를 너무 대충 하는 것 같지만 꽤 맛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소스를, 요 소스를 미리 이렇게 좀 뿌려줄 거예요. 양념이 벨 수 있도록. 자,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이제 졸이는 일만 남았어요. 좀 팔팔 끓여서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맛있겠다. <laughs> 진짜 맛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요거랑 맥주를 같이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약간 제가 만들고자 하는 건 약간 chili crab 형태로 만들어 보고자 하는 거예요. 음, 약간 현지, 그러니까 이 알리망고를 먹는 이 나라에서 만들어 먹는 방식 그대로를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겁니다. <laughs> 그럼 끓고 난 뒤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에 심심하잖아요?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주 또 칙 하고 나오겠죠? <laughs> 아, 아, 와. <laughs> 이제 마셔볼게요. 자, 투입! 이번엔 제대로 됐다. 투입!
와, 맛있다. 와, 맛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간장 소스를 좀 넣을게요. 간장 소스 투입! 그리고 참기름 조금 넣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 조금 투입! 엄청 고소하고 맛있겠죠? 자, 여기에다가 특별하게 맥주 아까 마시던 거를 좀 부어 넣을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넣고 이제 끓여줄 거예요. 맥주를 넣는 이유는 이제 맥주의 알코올 성분이나 이런 게 여기 이제 안에 있는 잡내를 없애주거든요. 좀 졸인 뒤에 그 다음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laughs> 자, 이게 완성이 됐어요. 일단 옮겨 담아 볼게요. 자, 이거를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나중에 여기, 여기 나머지는 남겨가지고 밥이랑 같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약간 파는 것 같죠? 야, 맛있어 보인다. 자, 이거 한번 들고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힐 것 같죠? 자, 이제 소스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소스 투입! 오, 되게 맛있다. 우와, 요 게 부분 살짝 있거든요. 요거 살짝 먼저 맛 한번 볼게요. 투입! 맛이 미쳤는데요? <laughs> 자, 이제 맥주 한 잔 마시고 게 한번 뜯어볼게요. <laughs> 자, 맥주. 자, 이제 게를 많이 먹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또 알러지약을 먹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게를 많이 먹진 않고 하나 정도만 딱 먹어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맥주. 자, 바로 이겁니다. 자, 이걸 뜯어볼 거예요. 가까이 와. 가까이서 봐야 돼. 자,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자, 투입! 게가 이렇게 맛있는 거였습니까? <laughs> 아시겠지만 저는 목숨을 걸고 먹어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맛이 미쳤네요. 와, 와, 야. 어. 안에 완전히 간이 다 배서 진짜 맛있는 맛이 납니다. 와, 가위 있었는데? 자, 가위로 잘라서 먹어볼게요. 아, 제가 이러려고 가위를 준비해. 속살입니다, 속살. 투입! 진짜 말도 안 되게 맛있다. 게 집게가 엄청 뜨겁거든요. 아, 살 떨어졌어. <laughs> 와, 진짜 짭짤하니 맛있다. 자, 투입! 자, 이거 먹어볼게요. 어떻게 먹어야지 잘 먹었다 소리를 들을까? 이게 안 잘리거든? 이게 뭘 자를 수가 없어요. 이게 원래, 오, 됐다. 잘렸다, 잘렸다. 와, 살 꽉 차 있는 거 보세요. <laughs> 그리고 두꺼운 거 봐. 이거 솔직히 두께로는 코코넛 크랩에 버금갈 정도의 수준입니다. 하, 이거요. 살 보이시나요? 자, 한번 맛있게 <laughs> 먹어볼게요. 자, 투입! 제가 이거 맛없다고 하면 사기꾼이에요. 진짜로. 맛없다고 하시는 분들은 사기꾼이에요. 제가 한번 보세요. 와, 투입!
와, 간이 짭짤하니 잘 돼서 너무 맛있어요. 짭짤한 데다가 매콤한 간까지 돼가지고 와, 와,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텅텅 비었어요. 와, 한쪽 다 먹었는데? <laughs> 이제 맥주. 자, 맥주 투입! 아, 솔직히 말씀드려서 목구멍 안이 지금 엄청 가렵거든요. 그래도 먹어야지. 이거 먹으려고 온 건데. <laughs> 지금 더 먹고 싶은데 지금 입술이 막 불어텄어요. 알러지 반응이 아주 심하게 나거든요. 그래서 먹는 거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게나 갑각류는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목숨을 담보로 먹는 거기 때문에. 하, 음. 자, 일단 <laughs> 자, 약도 먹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항히스타민제예요. 음, 시텍이라고 이거 하나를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러지 약 투입! 먹었어요? 음. 이 알러지 반응이 코너 크랩을 먹었을 때와의 반응은 완전히 다르네요. 이 바다 쪽에 사는 게한테서, 그러니까 바다나 기수 쪽에 사는 게한테서 발생하는 알러지가 아주 심각한 수준으로 알러지가 반응이 생겨요. 일단 알러지 약을 먹었으니까 금방 괜찮아질 겁니다. 청게, 청게도 잡고 옆에서 이제 뭐 장어도 구경했죠. 자, 어, 충근이었습니다. 충분하십시오. 야, 근데 이, 어, 청게는 그냥 맛이 뭐랄까, 그 일반, 일반 꽃게랑은 조금 달랐어요. 그리고 저는 알러지 때문에 이 미각, 그러니까 이 맛을 그렇게 맛있게 못 느낍니다. 게류를 먹으면 이 목이랑 혓바닥에 가려움이 엄청나게 심해지거든요. 그래서 미각이 거의 상실돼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맛이지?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거든요. 게를 먹는다는 거는 저한테는 조금 리스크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맛은 있어요. 일반인 분들한테는 별 다섯 개 충분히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저한테는 별 세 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목 안이 가려워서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알러지약 먹었으니까 금방 괜찮아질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